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지는가? 어, 외국인이 쓴 책 제목입니다. 유시민이라는 사람이 이 책을 언제 읽었는지, 민주주의가 무너질 수도 있다. 신념도 바뀔 수 있다. 국민의힘이 왜 저렇게 아홉석을 쳤는지 이해도 할 수 있겠다. 정부 수장이 입법, 행정, 사법을 다수결 원칙이라는 이름 하에서 전횡을 휘두르는 게 민주주의가 말살되는 길이다. 헝가리가 어떻고 폴란드가 어떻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멀리서 볼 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바로 민주주의가 사라지는 전조입니다. 국회의원 한 사람이 또는 행정부에 있는 고위 관료 한 사람이, 사법부에 있는 판사 한 사람이 민주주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럼 누가 무너뜨리느냐? 최고 권력자가 민주주의를 흥하게도 하고 망하게도 합니다. 우리나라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주의를 말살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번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민주주의라는 게 과연 무엇을 말하는 민주주의냐? 민주화라는 게 무엇을 말하는 민주화냐? 제도적으로, 조직적으로 우리나라만큼 민주주의 제도를 확립하고 또 실행한다고 하는 나라는 거의 없을 겁니다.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 분립의 조직도 있고, 거기도 모자라 국민권익위원회도 있고, 거기도 더해서 국민인권위원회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 심하게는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 게시판이라고 해서 국민들이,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이십오만 명 이상이 찬성을 하면은 청와대에서 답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답을 몇 번이나 해줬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무엇이 민주주의라고 이야기하고 어떻게 민주주의가 실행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민주주의를, 민주주의의 탈을 쓴 전제 독재 국가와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한마디면 모두가 그쪽으로 휩쓸리고, 일당 독재도 이런 일당 독재가 없는 이 상황을 민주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치의 정체도 모르는 친구들이 정치를 한다고 야단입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겠습니까? 실력이 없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대통령으로 선출한 우리 국민들의 탓입니다. 또 그동안 정부를 집권을 해오면서 국민들의 아픔이나 아쉬움이나 쓰라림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고 쓰다듬어 주지 않으려고 했던, 않았던 소위 보수 계열이라는 정치 세력들이 우리 민주주의를 말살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책을 읽어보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유시민이라는 친구가 지가 그 책을 읽어봤다고 해서 무슨 큰 거나 진흙 속에 보배나 찾은 것처럼 허세를 부립니다. 침소봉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국민이 이 책을 읽어봤겠습니까? 책이 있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이런 우리 사회가 스스로 자멸해가고 있는 꼴입니다. 지금 오팔육이라고 하는 운동권 출신들 정치인들은 아마 모택동 어록을 많이 읽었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인민은 물이요 정치 세력은 배다. 인민은 배를 띄울 수도 있지만은 배를 뒤집어 엎을 수도 있다.
오 분 사월 칠일 재보선 결과에서도 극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누구 탓입니까? 지금도 정부 여당이 하는 행위들이, 정책들이 국가와 민족을 위한다고 아우성을 치고 악을 바락바락 썼던 그 친구들이 스스로 반성을 하자, 잘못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아픔이나 아쉬움을 몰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외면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심정적으로 그 사람들이 각성을 하고 그 말을 했겠습니까? 진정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반성했겠습니까? 아닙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자리 또는 정치적인 세력을 이용한 개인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악을 썼다가 불안하고 위험해진다 싶으니 잘못했다, 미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정성이 없습니다. 잘못했으면은 잘못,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아야 되고, 잘하겠다면 어떻게 잘할 것이냐를 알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 모릅니다. 책도 읽지 않았습니다. 남의 얘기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내 밥줄에 붙들려서 꼼짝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시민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정도의 사람이 무슨 크게 오피니언 리더라고 칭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 한 말을 받아서 옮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정치 지도자를 잘못 뽑으면 민주주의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 한 사람의 식견이 국가와 국민의 존망을 좌우할 만큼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그걸 몰랐습니다. 저는 국가 지도자 한 사람이 정부 정책이나 정부, 정부의 모든 행위를 일일이 간섭하고 감독할 수는 없지만은 비전을 제시해 줘, 줘야 하는데, 우리 불행하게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비전을 제시해 줄 능력이 없습니다.
비전을 제시해 주고자 하는 생각도 없습니다. 비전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바탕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합니다. 좀 안다고, 남들이 보지 않은 거 책을 한 권 읽었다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을 배제해야 됩니다. 실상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유시민 씨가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하는 책을 읽었다고 갖은 단어를 다 이용하면서 크게 아는 것처럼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그 모습이 나를 하여금 너무 화가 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우리 이제 정신 차리십시다. 우리나라 민주주의 제도는 지금 나락의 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